자, 안녕하세요. 어휘계의 신선한 혁명 경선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이 학년도 편입시험에 나왔던 어휘들을 분석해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것을 대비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 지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그 목표를 향해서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가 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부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목적지도 잘 모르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강원도로 간다고 해서 강원도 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하면 굉장히 돌아서 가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수중에 돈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남들 케이티엑스 탄다고 해서 같이 케이티엑스 타버리면은 대전에서 내려가지고 거기부터는 걸어가야지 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편입이라는 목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느 학교를 목적으로 두냐, 이것도 하나의 또 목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거기에 나왔던 시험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나왔고 어떤 수준까지 대비를 하고 어떻게 대비하는 것이 효율적인지 정확하게 알고 출발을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강의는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잘 듣고서 앞으로 이 계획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총평을 갖다가 내린다면은 상위권, 어? 중위권 뭐 대학 할 것 없이 대부분이 모두 최고난도 어휘가 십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요 최고난도 어휘라고 하는 것은 편입시험이나 뭐 공무원 시험에 공통으로 출제되거나 토플에서 어, 최상 난이도 그 단어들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아, 이 정도는 해둬야 된다. 이 정도까지 난이도를 뛰어넘는 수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단어가 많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려운 수준까지 공부를 해야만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위권, 중위권, 뭐 중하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고난도 어휘가 적어도 한 개 이상씩은 나왔고, 어, 단국대만 빼고서, 어, 단국대는 최고난도 어휘를 제외하고 나머지 쉬운 단어에서만 나왔습니다. 아무튼 그 이따가 정확한 거는, 어, 설명을 더 드릴게요. 그래서 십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출제가 됐다는 것이고, 그리고 초고난도 어휘가 중상위권 대학 이상에서 한 문제에서 다섯 문제 정도 출제됐다. 초고난도 어휘라고 하는 것은 이건 최저, 이건 초예요. 그래서 최고난도 어휘를 또 벗어나는 그러한 단어도 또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그 편입 책들이 있는데, 어, 중요 편입책들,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들 책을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지 않는 그러한 단어들까지 출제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한글 뜻조차도 좀 어려운 그런 단어도 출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어도 출제가 되고 있다.
자, 그리고 뉘앙스 문제는 거의 출제되지 않는다. 그래서 뉘앙스라고 하면은 한 단어에서 비슷한 뜻을 갖고 있되 좀 느낌이 좀 다른 단어, 굉장히 고르기가 난해한 그러한 문제가 예전에는 몇 개 이렇게 출제가 됐는데 거의 출제가 하나도 안 됐다라고 봐도 과언이 안 될 정도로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단어의 뉘앙스까지 막 이렇게 알려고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게까지 알면서 그 편입, 그 방대한 어휘를 다 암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불가능하고요. 알겠죠? 그러니까 뉘앙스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동의어 찾기 문제보다는 빈칸 넣기 문제의 비중이 대부분 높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사실 동의어 문제는 예문을 보지 않고 뭐 그 단어를 정확히 알고 있다면 보기에서 쉽게 고를 수 있는 그러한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전에는 밑줄 그은 단어가 본 뜻 이외에 다른 뜻으로 쓰였을 경우 그 뜻을 찾는 경우도 간혹 나왔지만 이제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동의어 문제가 나왔다면은 문제 해석할 시간 아깝잖아요. 그죠? 알고 있으면 바로 선택을 하고 표시를 해주고 나중에 다 풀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그때 혹시나 실수하지 않을까 검토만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각 대학별 어휘 난이도를 갖다가 분석을 쭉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분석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어, 수준에 나눠서 수준에 따라서 이렇게 한번 어, 나눠봤는데 수능 수준, 공편토 수준, 최고 난이도 수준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수능 수준이라고 하면은 지금 수능에 출제되는 단어 수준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경선식 영단어 수능에 수록되어 있는 단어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공편토라고 하는 것은 공무원, 편입, 토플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핵심적인 단어들이고 이것도 꽤 높은 수준까지 다 포함된 그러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경선식 영단어 공편토에 수록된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최고난도 단어는 요거는 어 제가 사월에서 한 오월 정도 강의가 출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경선식 영단어 최고난도 어휘에 수록될 그러한 단어입니다. 자, 사실은 그 예전에 그 워드 스펀지 있지 않습니까? 워드 스펀지가 경선식 영단어 공편토와 최고난도 두 개로 나눠져서 다시 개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전으로 따진다면 최고난도는 워드 스펀지의 어드밴스드 코스에 나오는 그러한 단어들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가지고 난이도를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자, 그래서 먼저 일단은 이거부터 하죠. 어휘 비중, 전체 문제 중에서 어휘 문제가 얼만큼 포함되어 있는가. 그 어휘 문제는 독해 문제 자체 내에서도 밑줄 친 단어와 같은 뜻은 해가지고 어휘 문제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독해에 포함된 어휘 문제까지 다 합친 그러한 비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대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중대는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대는 가장 많이 나왔어요. 어휘 문제가 무려 육십팔 퍼센트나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외대 이십육 퍼센트, 자, 그리고 어, 나머지 대학들도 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다 낮죠. 자, 그 다음에 최저 낮은 것이 성균관대에서 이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출제가 됐고, 나머지들은 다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그 정도로 중요한, 예, 어, 어휘 문제가 굉장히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먼저 알아둬야지 되겠죠. 자, 그리고 고대에서는 수능 수준의 단어가 한 열 단어 정도 났는데, 여기서 수능 단어 책정할 때는 고등학교 한 일 학년 수준의 쉬운 단어는 뺐습니다. 고 이, 삼 학년 단어가 어느 정도 나왔는가 그걸 체크한 거예요. 그래서 열 개 정도 나왔고, 전체 문제 비중에서 수능 공편토 최고 난도에서 난이도에 있어서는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그 다음 공편토에서 여덟 개의 단어가 나왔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단어는 최고 난도로서 열두 개가 최고 난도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편토 단어도 꽤 어려운 단어거든요. 이거보다도 더 어려운 단어, 최고 난도 단어가 열두 개나 나와가지고 공편보다 더 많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문제 자체가 꽤 어려웠다라는 것입니다. 고대하고 중대는 역대로 계속 어렵게 출제되고 있어요. 특이하게 중대 같은 경우는 다른 대학들보다도 좀 많이 어렵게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공편토에서 열세 개, 최고난도에서 열세 개, 중대 같은 경우는 그 오전, 오후 시험을 뜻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수능 단어도 여러분들이 고 이, 삼 학년 수준 단어도 모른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해야지 되겠죠. 기본입니다. 문법 독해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도 수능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죠. 자, 그리고 이대 같은 경우는 단어 문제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수능 단어가 열아홉 개, 그 다음 공편토 단어가 스물여덟 개, 최고난도 단어가 열두 개 정도로 나왔다. 그리고 외대 같은 경우는 열 개, 일곱 개, 다섯 개 수준으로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여기에서 참 난이도로 구-, 구분을 이렇게 한 것은 고대, 중대가 가장 어려웠다, 시험이. 그 다음 어려웠던 게 이대하고 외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렵게, 어려운 정도를 갖다가 나누는 기준은 최고난도 수준의 단어가 몇 개 정도 출제가 됐느냐, 여기에다가 초고난도, 즉 최고난도를 벗어나서 다른 편입책에도 나오지 않는 단어들, 또는 편입책 한 세네 개 정도를 봐가지고 여기에서 한 세 개, 어, 만약에 여기에서 조, 조사한 책이 세 개인데 두 개 이상의 책에서 나오지 않고 나머지 뭐 한 책에서만 나왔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만 더 따진다면은 초고난도 어휘는 더 많아집니다, 사실은. 근데 어느 책에도 포함되지 않은 그러한 단어가 나온 비중, 그걸 따져가지고 난이도를 갖다 구분을 해본 결과 고대하고 중대가 가장 어려웠고, 그 다음에 이대하고 외대가 그 다음으로 어려웠다라고 볼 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으로 어려웠던 것은 서강대, 국민대, 덕성여대, 경희대, 동국대 정도가 그 다음 난이도를 차지했고요. 그 다음 난이도로는 성균관대, 한양대, 서울여대, 상명대, 명지대, 뭐 단국대. 그래서 성균관대, 한양대는 어 그래도 중상위권 이상 어, 볼 수가 있지만은 다, 어, 어휘 수준은 그렇게 높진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이런 식으로 난이도가 구분이 됐고요.
그 나머지 또 보시면은, 어, 이대 외대 다음으로 어려웠던 그 단어들을 보시면은 그 서강대 같은 경우는 수능 단어가 일곱 개, 공편토 단어 일곱 개, 그 다음에 최고 난이도 두 개, 그리고 오후 시험에서 오후 시험이 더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 다섯 개, 여섯 개, 다섯 개 이런 수준으로 출제가 됐어요. 아, 됐고요. 그 다음에 국민대 같은 경우도 초고난도 단어가 한 세 개 정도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난이도가 좀 어렵게 느껴지겠지만은 상대적으로 최고난도 단어가, 어, 차지하는 비중은 그렇게 높지 않았고요. 오후 시험이 조금 어려웠는데 어, 수능 수준의 단어는 고일 수준으로 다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영 개라고 표시를 한 거고요. 공편토에서 두 개, 최고난도 단어에서 어, 세 개가 출제가 돼가지고 어렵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상대적으로 오전 시험이 훨씬 더 쉬웠고요. 자, 그 다음에 덕성여대 같은 경우는, 어, 최고난도 수준하고 공편토 수준이 비슷하게 나와서 그래도 좀 어렵게 출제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경희대 같은 경우는 수능하고 공편토 단어가 많이 출제가 됐고, 그 다음에 어, 최고난도 단어는 네 개 정도 출제됐고, 동국대 여섯 개, 네 개, 세 개 이 정도로 출제가 됐다. 대강 이렇게 제가 설명드려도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대학이 어느 정도 수준이라면은 그 수준만 집중해서 들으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나머지 대학에서 성균관대 요거 쉬웠던 그러한 시험들을 보시면은 네 개, 여덟 개, 세 개, 열두 개, 여덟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최고난도 단어도 적어도 한 개 이상 출제가 됐다는 얘기죠. 단국대만 수능 단어하고 공편토 단어에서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난이도를 이렇게 또 구분을 한번 해봤고요. 어느 정도 어떤 난이도의 단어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요것은 참고 자료도 제가 같이 첨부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그걸 정확히 보시고서 좀 분석을 하도록 하세요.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자료를 굉장히 오랜 시간을 걸쳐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만약에 수능하고 공편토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고 난도가 있는데 최고 난도를 빼고 수능하고 공편토에서는 어느 정도 출제가 됐는지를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 수능과 공편토에서 출제된 대학이 경희대, 한양대, 명지대, 오후, 그 다음에 단국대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쉬운 단어에서 출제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공편토 단어도 그렇게 쉬운 단어는 아닙니다. 토플 최고 난이도까지 다 포함하는 그러한 단어예요. 공무원 편입에서도 중복되는 그러한 단어들. 자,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 이상 여기서, 어, 적중을 한 것은 이대, 서강대, 국민대, 명지대, 성균관대, 상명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외대, 동국대, 서울여대고 나머지는 수능하고 공편토만으로 공부해가지고는 어림도 없는 그러한 대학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공편토까지 공부해서는 다, 어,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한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수능하고 공편토 수준 내에서만 하더라도 중위권 이하 학, 어, 대학은 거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적중을 했거든요. 근데 그만큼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고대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 나머지 사십 퍼센트가 최고난도에서 났다는 얘기죠. 중앙대가 굉장히 어렵게 났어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 이건 오전 오후. 그 다음에 서강대가 수능 공평토에서 육십구 퍼센트 커버할 수 있었고, 덕성여대 육십사 퍼센트, 국민대 오후 문제는 사십 퍼센트. 아까 공편토에서 두 개, 최고난도가 세 개에서 이게 사십 퍼센트가 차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음, 다, 다음에 자, 최고, 아, 초고난도 어휘로는 어떤 단어가 출제되었는지 대표적으로 고려대만 한번 살펴볼게요. 두 개가 출제가 됐는데 heuristic 하면은 체험적인, 경험적인 뭐 이런 뜻입니다. 이건 좀 전문적인 용어로서 학습법 자체가 경험이나 체험을 통해 가지고 어떤 걸 습득하는 그러한 체험적인, 경험적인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로서 어떠한 편입책에도 나오지 않았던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 sclerotic 하면은 경화성에 좀 단단하게 되는, 어, 단단하게 굳어지는, 그 다음에 공막에 해가지고 눈 흰자 있지 않습니까? 눈 흰자에 이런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단어가 초고난도 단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초고난도 단어는 중앙대에는 다섯 개나 출제가 됐어요. 오전 오후 합해가지고. 알겠죠? 그 다음에 이대는 두 개, 그 다음에 국민대에서는 오전 오후 합해서 세 개, 서강대에서 한 개, 한양대에서 한 개. 자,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팔리는 세 개의 베스트셀러 책을 갖다가 조사했다라고 했죠. 그죠? 편입책. 자, 그래서 여기에서 두 개, 그러니까 한두 개 책, 그러니까는 나머지 한 개 책만 적중하고 나머지 두 개에서는 비적중한 그러한 단어들까지 친다면은 여기에서 플러스 한 개에서 한 세 개 정도까지 더 플러스 될 수가 있습니다. 초고난도 단어는. 알겠죠? 예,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예. 그래서 어려운 수준까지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